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지코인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CPI 발표로 하락세를 예상할 수가 있었겠지만 고가 저가 모두 큰 차이 없이 지금 현재 약 109원, 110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젯밤 이제 CPI 소비자 물가지수를 발표를 했습니다. 12월보다는 둔화했지만 작년 동월 이렇게 3.1% 정도 오른 것으로 발표가 되면서 전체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과 함께 금융시장의 하방 압박을 조금 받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번 발표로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게 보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우려감이 커졌고 이런 물가지수는 아무래도 금리와 영향이 크고 이런 금리를 올리는 이유는 이제 물가를 잡기 위함이었는데 높아진 금리 때문에 이런 기업들이 부담이 되고 힘들어 한다면 기업은 이제 즉 우리가 말하는 세력, 고래나 세력들이 금리 부담으로 주식시장이나 코인 시장에서 이제 자금을 뺄 수가 있어서 큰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번 부정적인 발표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약 6,700만 원, 약 5만 달러를 잘 방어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도지코인 역시 큰 하락세 없이 방어를 잘 해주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고요. 만약 이번 발표가 2022년도, 그러니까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위축되었을 때였다면 분명 계속해서 이렇게 아랫방향으로 영향을 미쳤겠지만 이번 지금 시장에서는, 현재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ETF 승인 전후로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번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이라는 것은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은 불안했던 우리 암호화폐 투자에 조금은 안정감을 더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러면서 지금 ETF의 순유입 규모도 계속해서 증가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반감기까지 앞두고 있어서 우리는 하락보다 상승하는 모습에 초점을 두고 투자 시점을 바라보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도지코인 차트를 먼저 보시면 이렇게 지금 삼각수렴 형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마지막 수렴 단계의 끝까지 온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발산하기 직전의 모습으로 지금 여기서 아래로 갈지 또는 위로 갈지 결정이 될 텐데, 추가적인 차트 흐름을 읽어보면 지금 현재 단기 이평선이 지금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보이면서 골든크로스 직전의 모습과 함께 지금 MACD 보조지표도 역시 주황색 시그널선과의 간격을 더 넓혀주면서 상승 흐름을 높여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도지코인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자리보다 위로 올라갈 자리가 이렇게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당연히 같은 리스크를 취한다면 추가 매수에 베팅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도지코인의 강력한 변동성이 잡히거나 관련된 뉴스가 나온다고 하면 제가 지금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바로바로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입장하시고 브리핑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여 방법도 간단하게 영상 아래 더보기 또는 댓글에 남겨져 있는 저희 참여 링크 통해서 참여하시고 4번 그리고 김프로 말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신뢰도 90% 이상 전략 매매법인 MACD와 그리고 이평선 EMA 크로스를 이용한 전략 신뢰도가 정말 90% 이상입니다. 최근 세이와 그리고 수이코인에서도 이번 MACD와 그리고 EMA 크로스 지표를 활용하여 높은 수익을 기록했었는데요. 네, 세이코인 보시면 여기 지금 EMA 크로스 점이 두 가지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지금 MACD 보조 지표를 보면 지금 하락 추세를 계속 이어오다가 여기 기준값이 0인 지점을 돌파하면서 시그널선이랑 같이 해서 이평선이 상승 추세로 이렇게 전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지점에서 똑같이 동시에 시그널을 보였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 시점으로 보고 진입하였고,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오다가 두 번째 크로스, 여기서는 골든 크로스가 아닌 데드 크로스, 여기서 이제 매도 시점, 여기서 이제 매도 시그널이 와서 익절을 하게 된 거죠. 보시면 여기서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온과 동시에 MACD 선이 이렇게 하락 추세로 변경되는 시점에 동시에 시그널을 보였기 때문에 매도 시점을 확인하고 익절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때 11월 초에 들어간 가격이 150원이었어요. 그리고 최근 2월 3일 말씀드렸던 매도 시점이 약 900원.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약 500%가량 수익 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같이 수익코인도 같이 한번 살펴보면요. 수익코인도 지금 여기 검은색 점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되었고요. 동시에 지금 MACD, MACD 지표도 추세선이 하락에서 상승으로 반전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단 한 번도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때 매수가가 약 590원대였어요. 현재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MACD 선이 계속해서 상승 추세, 아직까지 추세선이 하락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지 않았고, 그 다음에 지금 두 가지 이평선 데드 크로스가 여기서 한 번도 나오질 않았어요. 보이시죠? 여기 지금 이 검은색 크로스가 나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 매도 시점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수익을 아주 극대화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는 거고요. 업비트 계좌 수익 인증하면 수익코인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여기 평단가 593원으로 보이고 있고 250% 상승해서 약 400만원 정도 수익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익코인 최초의 매수 시그널이 그만큼 시그널이 잘 안 나오지만 한 번 나오면 최소 4-5배는 이렇게 가는 시장이고요. 매수가가 590원, 그리고 지금 2,000원 이상 올랐죠. 벌써 4배 정도 오른 겁니다. 이렇게 시그널 받고 싶으신 분들도 역시 아래 더보기와 댓글에 남겨져 있는 참여 링크 통해서 들어오신 후에 4번 그리고 김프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MACD와 EMA 크로스 동시에 시그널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 힘든 부분을 신청하신 분들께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종목 추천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와 댓글에 남겨져 있는 참여 링크 통해서 들어오셔서 4번 김프로라고 이야기해주세요. 감사합니다.